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물세 번째 날 문장을 보겠습니다. 스물세 번째 문장이네요. 자, loss bio, biodiversity는 어, 생물 다양성이 되고요. 생물 다양성의 loss, 이게 주어죠. 손실, 생물 다양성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것이 발생시켜 왔죠. 뭐를 발생시켰냐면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가 되겠죠. 염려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것에 대한, over는 뭐뭐에 대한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결과에 대한 염려를 만들어냈습니다. 뭐에 대한 염려죠? 또 아, 결과죠. 생태계의 기능에 대한 염, 결과에 대한, 그러니까 즉 생태계의 기능에 대한 결과, 즉 생태계가 어떤 작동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고 그 결과에 대한 염려를 발생시켰습니다. 생물종 다양성의 상실, 즉 생물종이 다양하지 않, 않다는 것이 이런 염려를 발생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이해, 관계, 뭐 저 어디까지 가야 되죠? 여기까지가 has become이 동사네요. 그러면 그 둘 사이에 뭐 생물종 다양성과 뭐 결과, 뭐 염려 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둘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주어네요. 그래서 단수 동사를 쓰고 있네요. 그 둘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주요한 초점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어디에 있어서 중요한 초점이 되고 있죠? 자, 생태 연구에 있어서의 주요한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뭐 하는 동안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생태 연구에 있어서의 초점이 주요한 초점, 핵심이 되어 오고 있다. 그 사이의 관계를 연구, 이해하는 것이. 자, 그렇다. 그렇게 내용이 해석이 되네요. 자, 문장 구조도 다 분석해 봤습니다. 자, 오늘도 열공 행복합시다.